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또 하셨습니다. 16절 보십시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조금 있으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더 있으면 예수님을 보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의 이 말씀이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어려운 말씀을 하신 것이기도 하지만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깊이 새기지 못했던 것이죠. 조금 있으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있으면 예수님을 다시 볼 것이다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17절 보시면 제자들은 조금 있으면 보지 못하거나 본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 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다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질문했습니다. 또 18절에서는 왜 조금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시는가 묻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곧 있게 될 일들에 대해서 예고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곧 일어나게 될 일들에 대해서 대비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달으라 라고 하는 주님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 있는 것이죠. 제자들은 당시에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했지만 진리의 성령님을 통해서 결국은 그 말씀을 깨달아 알게 됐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무슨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인지를 들어야 하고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진리를 깨닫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자 하는 질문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 속에서 진리를 깨닫고 진리 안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이 누리는 기쁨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엄청나게 큰 위로와 힘이 됐을 것입니다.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이 간직하고 누리게 될 기쁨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우리 기독교 신앙을 가리켜서 기쁨의 기독교 또는 기독교 희락주의 이렇게 불렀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참된 기쁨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기쁨을 누리고 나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은 세상에서 누리는 쾌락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기쁨, 그 기쁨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먼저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근심이 변해서 된 기쁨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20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이 울고 슬퍼하게 될 것이고 세상은 반면에 기뻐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잃는 슬픔으로 통곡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나 유대인들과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고 기뻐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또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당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믿음 때문에 고뇌하기도 하고요. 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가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근심은 잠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곧 근심이 바뀌어서 기쁨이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는 제자들에게는 큰 기쁨이 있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무런 근심도 없이 걱정도 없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다 보면 근심할 만한 일들이 생기게 되죠. 그 이유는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아무런 근심과 고뇌가 없다면 혹시 우리 믿음이 잘못된 것이 아닌가 우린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러나 믿음 안에서 하는 근심은 영적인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적인 근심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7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신앙인의 근심은 죄인이라고 하는 실존에서부터 오는 근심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회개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는 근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세상적인 근심과 염려는요, 우리 뼈를 마르게 하는 것이고요, 우리를 상하게 하고 죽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심은 잠깐이고 결국 우리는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누리게 될 기쁨을 출산의 기쁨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임산부가 출산할 날이 다가오면 두렵기도 하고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출산의 고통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게 되기도 하죠. 그러나 출산을 하고 나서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기를 보게 되면 그 기쁨 때문에 근심과 고통이 다 사라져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언제 걱정했느냐는 듯이 또 아이를 갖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이 고뇌와 근심은 우리가 믿음 안에서 누리는 이 기쁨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비록 악한 세상 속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잠깐 근심하게 되기는 하지만 그 근심을 완전히 잊게 하는 놀라운 기쁨이 있음을 알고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세상이 빼앗지 못하는 기쁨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누리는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지금은 근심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보게 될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세상의 그 어떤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늘 우리 마음에 있는 기쁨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상황과 환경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당연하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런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기쁨을 잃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상황과 환경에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그 무엇도 우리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 없다 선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쁨이 조건적이고요, 환경에 좌우된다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쁨은 세상에 결코 빼앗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셋째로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구한 것을 받는 기쁨입니다. 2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께서 또 한 가지의 기쁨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구할 수 있는 특권이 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구할 수 있고요, 하나님께 구한 것을 받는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주신 큰 복이고요, 기도가 바로 기쁨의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간혹 우리는 기도가 무거운 짐이고 해야 하는 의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셨고요, 기도를 통해서 구한 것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는 누군가에게 무엇을 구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부담스럽고 부끄러운 일입니까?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고 있고요, 그 하나님께 당당하게 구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그 구한 것을 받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그 특권을 마음껏 사용하고 그 기쁨을 누리는 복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소원을 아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그래서 믿음으로 구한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해 주셔서 그리스도인의 기쁨을 풍성하게 누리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자녀로 삼아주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신앙인으로 이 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잠깐 근심하지 않을 수 없지만 그 근심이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을 이룬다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서 구원과 영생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게 해 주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누리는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하게 하시고 항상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소원을 구하게 하시고 구한 것을 받아 누리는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